네 번째 만남, 말씀을 받은 인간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언약을 주셨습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십니다. 이 언약을 주셨습니다. 같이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언약, 약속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리고 전하게 달라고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언약, 약속이 무엇인지 깨닫고 누리고 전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어, 첫 번째, 하나님은 항상 찾아오셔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어, 붙잡고 또 성취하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완전히 낙심한 미디안에 있는 그 모세에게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완전히 낙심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받고 우리는 인생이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계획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와 소망하면서 그 언약 붙잡을 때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지어 성취하신 줄 믿습니다. 어, 첫 번째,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셨다는 거죠. 인간에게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를 마음껏 따먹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명하셨습니다. 자, 어, 에덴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를 마음껏 따먹는데 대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먹는 날에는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게 하나님과 우리가 그 언약입니다. 언약.
어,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신호등과 같습니다. 우리가 신호등이 적색이면 어떻게 합니까? 멈추면 됩니다. 황색이면 어떻게 합니까? 어, 준비하고 있으면 됩니다. 초록색이면 움직이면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멈추라면 멈추고, 기다리라고 하면 기다리고, 가라고 하면 가는 저희들의 말씀 따라가는 그런 신앙이 되어질 때 가장 안전한 그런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말씀이 없는 인간의 상태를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놓쳐버리는, 놓쳐버린 인간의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질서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말씀 없이 사는 인생이 무질서인데요. 인생이 혼돈, 공허, 흑암으로 뒤덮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이죠. 인생이 혼돈, 공허, 흑암으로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 사는데 계속해서 영적 문제로 또 개인과 가정과 뭔가 되는 일이 없는 그런 일, 그런 삶을 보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 실패입니다. 성공해 놓고 어느 날 성공한 만큼 무너지는 게 되어지는 거죠. 어, 살만하니까 불치병이 온다거나, 어, 이제 좀 살만하니까 또 사기를 당한다거나, 또 부모는 성공했는데 후대가 무너진다거나, 그런 인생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아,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결국에는 아, 아, 무너지고 쓰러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양식이 없어서도 아니고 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이 임하지 않고 말씀이 없이 살다 보니까 인생이 완전히 실패 인생을, 갈급한 인생이 되게 하셨습니다. 세 번째, 비정상입니다. 인간답지 못한 삶을 살아갑니다. 저 거라사 무덤 사이에서 사는 그런 광인, 쇠고랑을 채워도 그것을 귀신의 힘으로 완전히 이 쇠고랑을 끊어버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귀신을 쫓았는데 이천 마리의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가서 결국에는 다 못하게 되었습니다. 인간답지 못한 하나님 말씀이 임하지 않고 귀신이 임한 삶을 사는 비정상 삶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말씀을 가진 인간의 상태도 알아야 합니다. 자, 말씀을 붙잡은 인간의 상태, 질서 있습니다. 질서. 모든 일에 하나씩 질서가 잡혀갑니다. 우리가 성도님들도 체험하고 저도 체험하지만 뭐 하기 이전에 예배드리고 뭐 하기 전에 말씀 보고 또 어, 묵상하다 묵상하면서 그 다음 일하다 보면은 모든 일에 하나씩 하나씩 질서가 잡혀가는 것을 봅니다. 우리 렘넌트들 공부하기 이전에 또 중요한 일, 바쁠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잡는, 언약 잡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창세기 일 장 이 절 삼 절 한번 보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자, 하나님 말씀대로 착착착 되어집니다. 그리고 말씀 가진 인간의 상태는 치유가 되어집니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 잘되고 강건하게 되어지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어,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정상적인 삶을 삽니다. 인간을 온전하게 만드는 방법은 복음의 말씀뿐입니다. 복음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간을 온전하게 만듭니다. 자, 말씀을 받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행복을 위하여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볼 때 행복한 시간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보면요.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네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자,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을 때 우리 인생이, 하루의 삶이 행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인간은 행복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어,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어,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보면요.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가장 가까운 곳에 내 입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구 장 이십일 절처럼 어, 내 입에 있는 영과 내 입에 있는 나의 말에 이제부터 내 후손에와 내 후손의 후손에 계속 어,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라 한다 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인간은 행복합니다. 평안하고 안전한 삶이 바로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평안하고 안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잠언 일 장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잠언 일 장 삼십삼 절 보면요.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지금 많은 전염병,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평안하고 안전한 삶이, 말씀 따라가는 삶이 바로 평안하고 안전하고 또 복이 생긴다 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입니다. 어, 장애물이 사라진다 했습니다. 시편 백십 편 백육십오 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 장애물이 사라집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라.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큰 평안이 임하고 장애물이 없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장애물이어도 디딤돌이 되어지고 발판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걸림돌이 되어지는 거죠. 네 번째, 소망이 생기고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에서 오십 절 보겠습니다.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다. 소망이 생기고 모든 것이 살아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고난 중에 위로가 되어지고 그 말씀이 나를 살린다 했습니다. 자, 세 번째, 그렇다면 말씀을 받은 일에 우리가 도전해야 되겠습니다. 말씀 받는 일에 우리가 도전하는데요. 시편 백칠 편, 시편 백칠 편 구 절 보겠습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라다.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채워주심이라 했습니다. 말씀 받는 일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하나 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러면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이 뭐겠습니까? 말씀 받는 일에 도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에 도전하는 겁니다. 예배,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어, 또 하나님이 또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주일 예배, 아, 또 공예배, 수요, 금요, 새벽 예배, 구역 예배 등 우리가 이 일에, 어, 말씀 받는 일에 또 우리가 어, 도전해야 되겠습니다. 또 평일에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개인 양육, 그룹 양육이 있습니다. 말씀 받는 스케줄을 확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일, 시간, 장소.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받든지 말씀으로 사역을 하든지 또 그래서 예배 성공하고 평일 현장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 렘넌트에게 말씀 사역하는 그런 렘넌트 말씀 사역자들도 또 세워지고 우리 모든 렘넌트, 대학, 청년, 또 남전도회, 또 여전도회 모든 현장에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는 그런 축복의 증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받은 인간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어, 말씀 없이 살다 보면 어느 날 한계가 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주신 말씀도 기억하고 평생의 언약, 또 한 해 동안 주신 언약, 또 그달에 주신 언약, 특별히 또 주일 언약, 그러면서 이런 위기 시대 개인의 단과 또 가정의 단과 현장의 단을 쌓으면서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현장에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고 말씀 운동하고 말씀 받는 그러한 증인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어, 현장에 갈급한 영혼, 또 주린 영혼이 있는지, 어, 정말 열심히 사는데 인생이 무질서하고 실패하고 정, 비정상의 삶을 살고 있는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 치유받아야 될 그런 사람이 있는지 기도하시면서 기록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함께 방문할 수 있도록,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말씀이 또 현장에 전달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그 말씀의 언약의 여정을 주시고 또 언약의 성취의 증인으로 저희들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평안하고 안전하고 복이 생기고 장애물이 사라지고 소망이 생기고 모든 것이 다 살아나는 그런 축복인데 예배에 도전하게 하시고 평일에 말씀 운동에 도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